안녕하세요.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의 황병준입니다. 선라아르페 이렇게 세팅돼서 가성비로 완전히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500W 48V 20A의 유압 브레이크, 야, 그리고 앞뒤 서스펜션, 이 정도 하면 말할 게 없습니다. 말할 게. 게다가 타이어가 3.0이라 조금 더 안정적인 주행감을 보장하는데요. 선라아르페 삼성 셀을 사용해서 국내에서 배터리를 제작합니다. 그리고 뒤에 리어 쇼크 이렇게 되어 있고, 기어 7단, 그리고 앞에 가방 이렇게 서비스로 하나 달아드렸고, 핸드폰 거치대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스로틀 겸용이기 때문에 스로틀 장착할 경우는 면허증이 필요하고요. 야, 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황동벨 있고 앞에 바구니까지 장착 가능한 제품이고요. 앞에 바구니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정작 장착하고 나면 너무 편하다는 거, 진짜 편합니다. 편하고 너무 좋아요. 이 형태로 그래서 아이와 함께 타시겠다고 해서 유아 시트까지, 그리고 유아 시트에 핸들, 아이 손잡이까지 세팅이 다 완료되었습니다. 이 형태로 선라아르페 이 형태 129만 8천원, 130만원 돈으로 아이와 함께 탈 수 있는 이 시스템으로 준비가 될 수 있고 출고가 됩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많은 궁금증이나 필요한 거 있으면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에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